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어제까지 우리가 잠언 1장부터 9장까지 묵상을 했고요. 오늘부터 이제 8월까지 로마서 묵상 시작합니다. 로마서, 사도 바울이 3차 선교 가운데 고린도에서 쓴 편지입니다. 이 배경에 대해서는, 그리고 오늘 저녁 로마서 읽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더 자세하게 배경, 또 로마서의 전체적인 문맥, 그 가운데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들, 뼈대 세우기를 제가 오늘 저녁 수요 저녁 예배 때 함께 나누겠고요. 매일 아침 우리 새벽 묵상에서는 나무만 보겠습니다. 숲은 저녁에 보겠고요. 여러분, 오늘 본문 1절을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너무너무 중요한 구절입니다. 나 바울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종이라는 단어는 둘로스. 종이라는 단어보다는 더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직역을 한다면 노예라는 단어를 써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 바울은, 여러분 어감이 어떠세요? 종이라는 것보다는 노예 확 와닿으시죠? 노예예요. 자신의 권리가 없어요. 주인의 모든 결정권에 100% 따라야 합니다. 노예에게는 아니요가 없습니다. 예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 주도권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울을, 이 바울을 어떻게 부르셨어요? 사도로 부르셨어요. 사도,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이죠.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자, 오늘 말씀의 제목, 하나님의 복음. 그 복음을 위하여 사도로 부름을 받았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 모든 것 가운데 택정함을 입었다. 하나님의 택하심. 바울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 우리가 매 주일마다 사도행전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는 주일 안디옥 교회, 그 유명한 안디옥 교회를 우리가 보게 될 터인데요. 그 가운데 사도행전 9장 사울의 회심 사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택함의 사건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조건에 부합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을 핍박했습니다. 박해했습니다. 스데반의 순교의 현장 가운데 이 사울이 중심이었습니다. 유대교의 차세대 주자였습니다. 떠오르는 샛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했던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울을 찾아오셨죠. 그리고 그의 인생 가운데 완전한 터닝 포인트를 이루시사 그의 모든 삶 속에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어떠한가 우리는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 하나님의 복음. 제가 오늘 저녁 때도 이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복음, 헬라어로 유앙겔리온, 뜻은 뭐죠? Good news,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당시 이 유앙겔리온, 복음이라는 단어가 어디에 많이 쓰였냐면 황제가, 누가요? 로마 황제가 로마 제국의 모든 정말 시민들을 향하여, 그리고 지배하는 모든 제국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어떠한 결정을 했거나 나라의 중요한 이야기를 하거나 또한 뭐 어떤 법체계도 될 수 있겠죠. 사회 시스템이 될 수도 있겠죠. 이 모든 것들을 선언할 때 그 행위 자체를 일컬어서 유앙겔리온이라고 썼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가 이 로마 제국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사실 익숙한 단어예요. 그 주체가 로마 황제가 선언한 그 모든 것들이 유앙겔리온이었거든요. 자, 근데 보셔요. 사도 바울이 이 단어를 의도적으로 사용하면서 이 유앙겔리온, 복음의 주체를 누구에서 누구로 옮깁니까? 로마 황제에서 하나님으로 옮기고 있어요. 너무나 놀라운 사실이죠. 이 편지를 받고 있고, 아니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들에게 복음이라는 단어는 로마 황제에게만 적용되는 단어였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단어를 하나님께로 옮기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죠?
로마 황제의 유앙겔리온, 그것은 기쁜 소식이라는 뜻은 가지고 있었지만 사실 그 기쁜 소식 이면의 모습 가운데는 너무나도 기가 막히고 말도 안 되는 권력투쟁의 끝없음, 그로 인한 살인, 죽음, 갈등, 상대방을 짓밟아 버림, 자신의 것만 챙김, 이란 등등 욕망과 탐욕의 이야기로 들끓고 있었습니다. 이게 로마 황제의 유앙겔리온에 내포되어져 있던 실제 모습이었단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유앙겔리온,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 오늘 본문 2절을 보십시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유앙겔리온, 하나님의 복음의 실체는 무엇입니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갈라디아서 강의 개척 초기 때 참 딱딱하게 어렵게 설교를 했었죠. 하지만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복음이란 뭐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이 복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복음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예를 들게요. 예수 믿으면 복받아. 교회 다니면 일 잘 돼. 자식들 잘 돼. 인생 성공해. 여러분, 이거 복음 아니에요. 더 정확하게 말씀드린다면 복음, 그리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부산물들일 뿐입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복음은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무엇, 이건 복음의 결과고요. 복음 그 자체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소식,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이게 복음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복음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너무나도 분명하게 우리 가운데 새겨져야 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하여 누구예요? 그의 아들에 관하여 미리 말씀하신 것이다.
이 3절 보세요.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자, 복음의 실체죠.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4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복음, 유앙겔리온, 로마 황제의 유앙겔리온이 아닙니다. 살인, 끝없는 권력투쟁, 그로 인한 갈등, 죽음, 슬픔, 무너짐, 짓밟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유앙겔리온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을 하셨습니까? 이 땅에 낮디낮은 인간의 몸으로 그 영광스러움을 버려두고 오셨습니다. 왜요? 죽어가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요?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심으로, 깨뜨리심으로. 무엇을 얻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뭐예요? 구원을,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유앙겔리온 잊지 마십시오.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선포하신 것이다. 그의 아들은 곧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로마서 묵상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유앙겔리온, 이 말이 우리들의 심장을 꿈틀꿈틀대고요, 진짜 막 심박질을 하면서 우리들을 이끌어가는 엔진이 될 것입니다. 기대하십시오. 로마서 묵상이 우리의 삶 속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유앙겔리온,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로마서 묵상을 통하여 주님의 능력을 함께 나누게 되는, 그리고 그 능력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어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오늘 수요 저녁 예배 로마서 읽기 큰 거시적 관점에서 함께 다루고요. 기도하는 시간 가질 것입니다. 많이 오십시오. 그리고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합시다.